자, 우리 머신러닝 계속 배우고 있고요. 그 중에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어, 혼돈행렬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어, 혼돈행렬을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부분에서 굉장히 혼란을 느낄 겁니다. 그래서 어떤 기준으로 이 혼돈행렬을 어, 해석하고 응용을 해야 되는지 그 포인트를 제가 좀 짚어보겠습니다. 저도 어, 혼돈행렬을 처음 배울 때 이런 좀 오류가 있었는데 예, 정확한 기준점을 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evaluation matrix라고 이제 여러 가지 모델에 대한 결과값들을 해석하는 이런 기준점들을 설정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어, 지금 말씀드린 이 혼돈 행렬, Confusionmatrix는 이진 분류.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regression이 있고 classification이 있다 그러면은 분류를 하게 되는 classification에 해당하는 내용이고 그 중에서도 어, 참이냐 거짓이냐, 생존이냐 사망이냐, 영이냐 일이냐 이런 기준으로 하는 이진 분류에만 적용된다는 점을 어, 기억해 주십시오. 그래서 결과의 판정이 맞았다 틀렸다 이렇게 두 개의 클래스로 분류되는 경우에 혼돈 행렬을 통해서 어, 여러 가지 이제 측정과 응용을 하게 됩니다. 어, 조심해야 되는 내용은 우리가 이제 인터넷이나 뭐 각종 어떤 교재에서 어, 만나게 되는 다음과 같은 상황이에요. 실제를 이렇게 true, false로 두고 예측을 positive, negative 이렇게 둬서 실제와 예측이 마치 앞에 이니셜을 따서 어, true하고 어, positive가 됐으니까 티에프다. 또는 false F하고 positive니까 어, 에프피다. 어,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해서 어, 설명을 하는 어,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혼동스러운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합을 하시면은 굉장히 오해가 많이 생기고 어, 정확한 이해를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음, 저는 다음과 같은 이제 원본을 좀 보여드리고 여기에 기준하라고 어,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요 출처는 아이이이 어, 국제 전기 뭐 무슨 협회일 겁니다. 여기서 이제 발표한 내용이고요. 여기 있는 내용을 기준으로 이해를 하시면 가장 정확합니다. 자, 이제 상단에 보면은 real label, 그래서 이제 실제 값을 얘기하는 실제 actual 값. 그 다음에 왼쪽에는 predicted label. 이거는 예상한 거죠. 그러니까 모델이 어, 이 실제 상황이 있는데 실제 상황을 우리가 이제 학습시켜서 만든 모델이 예측을 할 때 맞게 예측하는 경우가 있고 틀리게 예측하는 경우가 있고, 그렇죠? 이거를 갖다가 이제 우리가 어떻게 어, 해석을 하고 어떻게 우리가 응용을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인데 어, 반드시 기억하고 이해해야 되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 실제 상황에서 positive, 그러니까 true죠, true. 어, 실제 상황에서 positive인데 모델도 positive라고 예상을 했다. 그럼 positive를 positive라고 예상했으니까 어, 정확히 맞춘 진짜 positive네. 이런 뜻으로 true positive, 그 약자로 티피라고 이렇게 예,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실제 상황에서 negative, 예를 들어 false인 상황에, false인 상황, false인 상황에 어, 모델이, 우리가 만든 모델이 negative라고 예상을 했으면은 맞춘 거잖아요. 그렇죠? 어, 진짜 맞춘 진짜 negative네. 어, 예, 실제도 negative고 모델이 예측한 내용도 negative. 그래서 true negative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앞에 했던 잘못된 예시하고 비교를 해보면 여기서는 이니셜만 따니까 TF 이렇게 나왔죠. True positive. 어, 지금 금방 얘기한 거 비슷해요. 그러나 false하고 negative를 조율, 조합을 하면은 false negative가 됩니다. 여기는 false negative가 아니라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negative를 negative로 맞췄기 때문에 진짜로 잘 맞췄다. 진정한 negative다. True negative다. 그래서 티엔으로 이렇게 요약이 됩니다. 나머지 두 개는 조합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도 우리가 조금 주의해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실제는 positive인데 모델이 negative로 예상을 했어요. Negative로. 모델이 이 negative로 예상한 이 negative가 틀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모델이 예상한 negative 틀렸기 때문에 false negative라고 합니다. False negative. 실제는 positive인데 잘못된 예측, false negative 예측을 했다. 그리고 실제 상황이 어, negative인데 positive라고 예측을 했다. Positive. 이거를 어, false positive라고 합니다. Positive라고 모델이 예상을 했지만은 틀려서 틀린 positive다. 이렇게 예상해서 false positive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일 단계로 진짜로 맞춘 상황, true positive를 이해하시고 또 진짜로 틀린 상황을, 어, negative인 상황을 맞춘 어, true negative 요 두 개를 이해한 다음에 모델이 예측한 거를 기준으로 틀렸으면 false negative, 어, negative를 틀렸으면 false negative, positive로 예상했는데 틀린 positive를 냈으면 false positive, 요렇게 이해하셔야지 가장 쉽게 그리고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는 겁니다. 자, 요 이론을 통해서 지금 positive, positive 상황이잖아요. 모델이 positive라고 둘 다 예상을 했는데 그 중에서 진짜로 positive를 맞춘 경우, 요 경우의 수를 precision, 정밀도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고요.
어, 이 실제 상황이 예, positive인 상황에서 어, true positive가 있고 어, false negative가 이렇게 있는데 이 상황에서 어, true positive의 이 경우의 수를 뽑은 경우를 리콜 재현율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일 단계로 진짜 맞췄던 true positive, true negative를 이해하시고 모델이 예측한 내용에 대해서 잘못된 positive, false positive, 잘못된 negative, false negative를 이해하고 그 다음에 positive인 상황에서 어, true positive를 예측한 경우의 수, 요거를 정밀도라고 한다. 그 다음에 모델이 어, true positive, false positive인 상황에서 진짜로 맞췄던 true positive 요 경우의 수를 리콜 재현율이라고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accuracy는 우리가 알고 있는 정확도에 대한 정확히 그 내용을 표현하고 있어요. 모든 경우의 수에 대해서 어, 모델이 정말로 맞춘 true positive, true negative 모델이 맞춘 거. 우리 이런 거를 얼마나 정확하게 맞췄냐. 그래서 accuracy, 정확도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면은 가장 정확한 혼돈 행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혼돈 행렬과 관련해서 이제 여러 가지 우리가 공부할 내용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몇 가지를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정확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옳게 예측된, 진짜 예측한, 옳게 예측된 true negative, true positive를 얘기하는 거겠죠. 이 개수를 전체 경우의 수 개수로 나눈 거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분류 지표가 되겠죠. 그리고 이, 이 정확도는 이제 이런 이제 문구들을 여러분들이 컨텐츠에서 만나게 됩니다. 데이터 샘플 비율에 의해서 영향을 많이 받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를 들어 샘플의 구성이 잘못돼서 전체 데이터의 구십구 퍼센트가 negative인 클래스가 있다고 우리가 가정을 해보자고요. 보통은 오십 대 육십이나 육십 대 사십이나 어, 이런 이제 비율에서 true와 false가 나눠져 있는데 극단적으로 어, negative인 샘플이 많은 거죠. positive는 일 퍼센트밖에 안 되고 어, 대부분의 샘플 어, 실제값이 구십 퍼센트가 negative인 경우에는 어, 모든 이 분류 성능에 있어 모든 샘플에 대해서 어, negative를 잘 예측을 해도 구십구 퍼센트의 이제 정확도를 나타내게 되는 어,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거는 데이터의 불균형에서 영향을 받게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true negative 이 부분이 예, 굉장히 높다는 거죠. 이렇게 높기 때문에 이 데이터의 불균형에 의한 영향을 받아서 어, 정확도가 굉장히 높게 나오지만은 이 정확도가 positive가 많지 않은 상황에서의 정확도이기 때문에 일반화시킬 수 있는 부분을 현저하게 떨어뜨린다. 그래서 일반화하기 예, 좋은 조건을 가지, 갖추지 못하는 경우를 이렇게 일컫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precision과 recall에 대해서도 어, 조금 더 살펴봐야 되는데 지금 이 영상에서는 일단 간단하게 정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히 얘기를 해볼게요. 이 precision, 정밀도라고 얘기하는 것과 리콜, 재현율이라고 얘기하는 경우에는 어, positive class로 예측한 샘플에 대한 이제 평가 지표인데 모두 다 어, 진짜 positive인 true positive를 높이기 위한 어, 목적을 일반적으로 갖지만은 경우에 따라서 false positive, 또 경우에 따라서 false negative가 목적인 경우들이 있습니다. false positive는 뭐라 그랬죠? 예, 모델이 예측을 positive로 했는데 틀린 경우, 이런 경우가 이제 낮아져야 하는 경우가 있고, false negative는 뭐라 그랬죠? 예, negative인데 모델이 negative라고 예상을 했어요. 그런데 negative가 틀렸다는 거죠. 그래서 false negative가 낮아져야 되는 경우로 나눠서 우리가 precision과 recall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봐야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좀 집중해서 봐야 되는 거는 이 표를 기준으로 어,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세요. 어, 실제 상황이 positive, positive고 모델이 예측한 게 positive다. 진짜 잘 맞췄다. Truly positive인 상황. 실제 상황이 negative, 모델도 negative라고 해서 이것도 정말 잘 맞췄다. Truly negative인 이 상황을 기준으로 해서 혼돈행렬을 해석해야지 정확한 해석과 응용을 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